국방부와 함께하는 삼월 특집 봄날엔 편지할게요. 지난 일월 국방부에서 주최한 병사 편지 공모전 새해엔 편지하소의 수상작들 함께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어, 삼천칠백오십구 편이 응모를 했대요. 그래서 굉장히 많죠. 그중에 최종 스물한 편이 선정이 됐거든요. 이 어마어마한 확률을 뚫은 수상작. 앞으로 병사들의 사연을 드라마로 전해드리고 직접 만나보기도 할 텐데요. 특별 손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조 국민 여동생 똑순이에서 팜므파탈 트롯 여신 이염홍으로 변신했습니다. 가수 김민희 씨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저희 보이는 라디오 함께하고 있거든요.
<laughs> 똑순이 김민희입니다. 네, 이쪽인가요?
어, 인사 한번 나눠주시죠. 저희 애청자, 애청자분께 저희 나오고 있죠.
안녕하세요. 네, 똑순이 김민희 염홍이라고도 <laughs> 불리고 있죠?
이, 그렇죠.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이제 저희 첫 번째 편지 만나볼 텐데요.
네.
어, 이번 사연은 병사편지 공모전 최우수상 수상작입니다.
오, 최우수상이요.
예, 공군 백승원 병장이에요.
네. 네.
어머님께 변하는, 전하는 편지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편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청춘들은 자신들의 계급을 수저로 나눕니다. 다이아몬드 수저, 금수저, 은수저, 동수저. 그들의 눈에 저는 가진 것 없고 보잘것없는 흙수저인데요. 어린 시절 저는 분명 가난했지만 결코 남루하지 않았습니다. 제게는 태산 같고 하늘 같은 엄마가 있었으니까요.
엄마, 친구들이 나보고 가난하다는데 가난한 게 뭐야?
아휴, <laughs> 가난하다는 거는 지금보다 앞으로 더 많은 기회가 생길 거라는 뜻이지. 승원아, 너한테 어떤 친구가 그런 소리를 했는지 모르지만 그 말을 한 친구보다는 네 마음이 훨씬 더 부자일 거야. 엄마의 음성은 누구보다 다정했지만 그렇게 말하는 엄마의 얼굴이 어쩐지 슬퍼 보여서 저는 입을 꼭 다물었습니다. 점점 머리가 굵어지면서 동생과 저는 갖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많아졌고요. 자연스럽게 엄마한테 떼를 쓰기도 했어요.
엄마, 나 운동화 새로 사줘. 친구들은 다 새 운동화 신는데 내 건 비 오면 물이 샌다고.
<laughs> 그래, 알았어.
이번엔 시장 거 말고 비싼 걸로.
그리고 우리도 피자 좀 시켜주면 안 돼? 다른 애들은 자주 시켜 먹는다는데.
그때는 왜 저는 제 운동화에 물이 새는 것만 보이고 엄마 구두에 밑창이 떨어진 건 보이지 않았을까요? 엄마는 그렇게 저희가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모두 다 모자람 없이 들어주는 분이셨습니다. 엄마는 늘 저를 자랑스러워하셨어요. 엄마는 늦은 밤 집에 들어오시면 잠든 저와 제 동생 머리맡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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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착한 우리 아들 고마워. 이렇게 듬직하게 커져서. 엄마, 우리 아들 호강시켜주려고 일하는 거 알지? 잊지 마. 엄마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비싸고 귀한 거, 그게 바로 너야. 잠든 저를 토닥이며 수없이 고맙다고 되뇌이던 엄마를 아직도 저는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동대문 시장에서 고생하는 엄마를 생각해서라도 저는 꼭 성공하고 싶었어요. 좋은 대학에 가고 남들이 알아주는 회사에 들어가 엄마의 무거운 짐을 나눠주고 싶었는데 제 뜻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는 데는 정말 다 자신이 없어지더라고요.
엄마, 난 나중에 돈 많이 버는 직업 갖고 싶어. 의사, 판사, 뭐 변호사 뭐 이런 거.
왜? 왜? 그게 네가 정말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아니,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우리 엄마 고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아이고, 그 걱정을 네가 왜 해? 엄마가 있는데. 승원아, 너는 네가 진짜 뭘 하고 싶은지를 그거를 고민해. 세상은 무서울 거 하나도 없어. 스스로 노력하면 그게 너의 무기가 될 거야. 그럼 네가 하고 싶은 게 뭐든지 간에 해낼 수 있어. 아유, 야, 돈은 걱정하지 마. 니들한테 엄마가 있잖아. 몸이 부서져도 엄마가 다 할 거야. 이 조그만 네가 왜 그런 걱정을 하냐고. 그날 남편 없이 두 아이를 엄하게 길러낸 씩씩한 엄마는 끝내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엄마 평생 자부심이고 엄마 최고의 자랑이었던 저와 제 동생은 차례대로 좋은 대학에 합격을 했습니다. 천 원짜리 한 장에도 벌벌 떠시던 우리 엄마는 대학 합격 소식을 들으시던 날마다 김 모락모락 나는 떡을 몇 마리나 맞춰가지고 시장 사람한테 돌리셨어요.
아유, 승원이 엄마 축하해. 첫째는 한양대 떡하니 합격하더니, 아유, 둘째는 서울대를 가. 아유, 정말 대단하네.
아이고, 이거 얘 내가 뭐 한 게 있어. 이거 지들이 열심히 한 거지. 엄마의 입꼬리가 내려오지 않는 모습을 보며 저와 제 동생은 우리가 정말 잘 살아왔구나. 우리의 노력이 진짜 무기가 됐구나. 세상 사는 지혜를 배웠습니다. 입대를 해서 군생활을 하다 보니 메마른 나무처럼 굳어버린 엄마의 손, 엄마의 앞섭에서 풍기던 시장 냄새가 가장 그립더라고요. 네, 저는 흙수저입니다. 하지만 제 흙수저는 가난함의 상징이 아니라 뭉칠수록 따뜻한 온기를 만들고 셋이 함께 그 온기를 간직해 나가는 명품 흙수저입니다. 사랑하는 엄마, 전 요즘 일과 시간 틈틈이 공부도 하고 전우들과 끈끈한 우정도 나누면서 군 생활을 잘하고 있으니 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엄마의 자랑인 것처럼 엄마도 제 자랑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우리 엄마, 사랑하고 존경합니다.